이번 사연은 설탕님의 사연입니다. 어느 날 미술학원에 가려고 집을 나설 때였습니다. 뭔가 허전해서 봤더니 붓통을 집에 두고 온 거였어요. 미안, 나 붓통 두고 왔는데 얼른 가지고 올게. 응. 제가 타고 내려와서 엘리베이터는 일 층에 멈춰 있었죠.
문이 열립니다.
어? 엘리베이터엔 키 큰 아저씨 한 분이 타고 계셨어요. 일단 고개를 꾸벅하며 인사하고 엘리베이터에 탔어요.
안녕하세요.
저희 집인 십삼 층 버튼을 누르고 보니 제가 누른 층에만 불이 들어와 있었어요.
십삼 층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생각해보니 이상했어요. 내가 방금 내렸다가 바로 다시 탄 건데 이상하다. 언제 타신 거지? 왜 버튼을 안 누르시지? 같은 층인가? 생각하는 동안 엘리베이터가 십삼 층에 도착했어요.
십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얼른 집에 들어가서 두고 온 붓통을 챙기고 집에서 나왔는데 엘리베이터가 그대로 멈춰 있었어요. 뭐지? 아까 안 내리지 않았나?
문이 열립니다.
문이 열리는데 그 사람이 아직 안에 있었어요. 학원에 늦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일단 엘리베이터에 탔습니다. 계속 엘리베이터에 타고 있는 게 너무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눈치를 보다가 용기 내서 말을 걸었어요. 아, 아저씨, 아까도 그렇고 왜 버튼 안 누르세요?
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너무 무서워서 열리고 있는 엘리베이터 문틈을 비집고 무작정 뛰쳐나왔습니다. 정신을 차리고 보니 저는 눈물 콧물 다 흘리면서 다리에 힘이 풀려 있었어요. 친구는 그런 저를 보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어요. 야! 엘리베이터에 이상한 사람 있어. 응? 뭔 소리야. 너 혼자 타고 있던데? 뭐? 그건 대체 뭐였을까요?